다음 주 목요일에 적용되는 패치입니다. 먼저 개발자 코멘트 한번 보고 가실게요. 대충 요약하자면 레이드는 이제 퇴물 컨텐츠니까 숨결 기준으로 밸패하겠다랑 직변권과 방어구 색변권 같은 것도 주겠다네요. 룬 마스터는 스톰블레이드의 공중 사용 및 시전 개선과 오버스 게이저의 리뉴얼을 받았습니다. 솔직히 스톰블레이드 너무 약해서 의미가 없고 그냥 오버스 개선에 걸어야겠네요. 임모탈은 크리티컬 100%를 주는 패시브가 삭제됩니다. 대신 초학 20%를 주는데 너프라고 보면 되겠네요. 그 외에 파이널 스트라이크 리뉴얼로 필드 조금 버프해주는 듯. 네, 끝입니다. 이 밸패가 의미하는 바는? 저도 모르겠습니다. 앞으로 이런 거 많으니까 신경 쓰지 맙시다. 오즈는 파멸이 필드기로 리뉴얼됩니다. 머전 주력기였는데 어떻게 바뀔지 궁금하네요. 다음으로는 메타모르피, 에너지 스퍼트가 리뉴얼됩니다. 얘는 원래도 괜찮았으니까 더 좋아질 듯. 뭐 어쩌자는 걸까요? 저거 버프기인데 데미지 올리면 뭐가 달라지나. 레이지 하츠는 클로즈 임팩트가 필드기로 바뀝니다. 거기에 공중전 효과도 받으니 기대해볼만 할 듯. 레버넌트도 그냥 필드기 하나 추가 인베이전 리뉴얼. 사리엘은 뭐 늘 그렇듯 빔류 상향. 그나마 사우전드 스타 리뉴얼에 따라서 달라지겠네요. 코크는 이제 피격 중에 가드를 사용할 수 없도록 변경합니다. 이제 쳐맞다가 나와서 스킬 쓰는 건 안 보겠네요. 범황은 기공파가 리뉴얼됩니다. 아마 체인지 에스카톤처럼 바뀌는 것 같습니다. 엠파이어 소드는 트소가 더 빨라지고 심판의 검 체인지가 리뉴얼됩니다. 아마 심판의 검이 맵슬기가 될 듯. 카타스트로피는 템블이 리뉴얼됩니다. 원래 무조건 뒤를 잡는 스킬이었는데 이제 필요 없으니까 바꾸는 듯. 어쩌자고. 왜 반각용 설치 스킬에 공중 사용 가능 달아주냐고. 대체 무슨 의도인데 이건. 네, 빨라진답니다. 아니 뭐 빨라지면 좋기야 한데 너무 성의 없는 거 아니냐고. 데메도 필드기 하나 추가해준답니다. 템버는 마나 복사 패시브가 반토막이 났네요. 뭘 하든 마나가 3씩 차서 힘들었는데 좋긴 한 듯. 글메는 패시브가 리뉴얼 된다는데 추가된 건 30% 이하 댐증 10%가 끝입니다. 리히터는 고트 와페의 시전 시간이 빨라집니다. 네, 끝. 닉스는 전체적인 시전 상향 공중 사용 가능인데 원체 범위가 좁아서 의미가 있을까 싶긴 하네요.
잼블은 왜 하는지 모르겠는 너프입니다. 26초에 버프용으로 한번 쓰는 스킬 쿨 감소 1초 까면 체감이 참 크겠네요. 마지막으로 에버리스는 하마탄의 범위 증가와 호라이즌 됨증이네요. 얘도 그냥 적당한 필드 상향인 듯. 끝입니다만. 왜 패치를 이렇게 하는 걸까요? 애초에 지금 숨결로 치면 캐릭 간 밸런스 간극이 굉장히 심합니다. 특정 캐릭만 가려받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. 근데 그냥 캐릭당 하나 rework 스킬 던져주고 끝이라. 심지어 그중에는 안 좋은데도 못 받은 캐릭들도 있고 거기에 받았는데 왜 이런 걸 해주지? 싶은 캐릭들도 있습니다. 걍 이럴 거면 전 캐릭에 쓸만한 속법 쓸만한 버그 하나씩 줍시다. 이딴 말도 안 되는 밸패보다는 훨씬 나아 보이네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